안녕하세요, 김줄스예요. 가물치 연못에 아침이 밝았습니다. 초여름을 알리는 꽃들 예술이죠. 가물치 연못에서 나오는 동물들의 영양분으로 자라고 있는 식물들, 심을 땐 언제 크나 했던 것들이 제 키를 넘긴 것도 있습니다. 치어들과 물고기들이 숨을 수 있는 노랑어리연도 연못에 짜작짜작 깔리기 시작했고요. 청계천엔 요즘 잉어들이 산란을 하고 있다는데 얘네들은 언제 할까요? 일단 밥이나 한번 줘볼까요? 어째 맨날 먹기만 하고 나오는 건 없는 느낌. 그래도 잘 먹으니까 다행이죠. 어이, 백로인가? 정확한 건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실 겁니다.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는 비단잉어들에 이어서 참갈겨니들도 먹이를 먹기 시작했어요. 뒤에서 계속 점프하고 있는 것들이 참갈겨니 그리고 민물고기들입니다. 조금씩 보이긴 하죠. 어제도 외박을 한 공작이 자연스럽게 옆에 붙었는데요. <laughs> 한껏 경계 중인 비바. 얘는 아직도 자기가 사람인 줄 아나 봅니다. 와, 작년에 샤스타데이지를 1kg 정도 뿌렸는데 꽃이 딱 하나 나왔습니다. 올 초부터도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화통 터져가지고 그냥 유리온실에 파종하고 있어요. 그래도 올해는 진짜 꽃밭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아주 열심히 키우고 있거든요. 들어와 산지 몇 년 되니까 이제서야 하나둘씩 방법이 보이는 듯 합니다. 어이, 부엉이 둥지에는 박새가 알을 낳은 듯 조만한 게 왔다 갔다 하네요. 이상한 게 집에서 키운 공작이는 밖에서 잠을 자고 딴 데서 데려온 공작 부인은 집에서 잠을 잡니다.
알 어디다 놨는 거야?
요즘에는 잘 낳던 알도 뚝 끊겼어요. 어이.
이건 또 뭐야?
미꾸라지를 원하는 간절한 눈빛.
없어. 밥 먹어. 사료 먹어.
특식은 조금 이따 줄 겁니다.
사료 먹어, 사료. 여기. 고기처럼. 이거 또 뭐야? 왜 자꾸 오는 거야? 없어, 없어. 그 파도 아무것도 안 나와. 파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. 이미 다 싹쓸이 해갔어. 잘 올라가네.
두 달 전만 해도 여기가 전부 눈밭이었는데 믿기지가 않죠?
가서 풀 먹어. 치대지 말고.
남산만한 별이의 배를 보니 혜성이의 동생이 들어있는 듯합니다. 저번에 청소할 때 자기들끼리 붙더니만 곳에 또 임신을 한 듯.
아니 뭐야. 왜 그래. 가서 풀 먹어. 가서 풀 먹어.
알을 품고 있는 정이는 요즘 항상 극대노 모드인데요. 밖에 못 나가서 그런 건지 둥지를 위협한다고 생각하는 건지 화가 잔뜩 났습니다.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요. 곧 오병이들 볼 수 있습니다. 와, 예술이죠. 처음 이곳에 왔을 땐 여기 정말 막막했는데 감개무량한데요. 쟤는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정말 배가 갈수록 부풀고 있어요.
없어, 없어. 없어. 풀 먹어.
혜성이가 나온 지 벌써 1년인데 또 동생이 나오게 되다니. 모든 동물들이 별이 같으면 좋으련만. 공기와 싸우고 있는 요즘 최대 트러블메이커. 자, 아침밥은 다 줬고 저도 들어갑니다.
나와, 나와. 나와.
앞에 있던 박스를 모조리 다 뜯어내고는 문도 쿨하게 열어버립니다. 죄송한데 거기는 제 집이에요.
얜 또 뭐야? 니네 집으로 가. 니네 집으로 가라고.
피곤하네요, 정말. 잠깐 나갔다 오려는데 곳에 따라붙은 미저리들.
아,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? 참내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.
집요하네요, 집요해. 20km 속도를 날아서 쫓아오는 공작새. 다녀오니 또 버선발로 맞이합니다. 도대체 언제쯤 자기들끼리 놀까요?
아니 뭐야.
집 지어서 이사가기도 전에 집 다 부서지겠어요. 자, 오늘은 특식 먹는 날. 미저리들 못 보게 주머니에 잘 숨기고.
닭이 올라와. 어여여여여여여. 자꾸 비바 쫓아다닐래? 어? 자꾸 비바 쫓아다닐래?
자, 피리를 불어봅니다.
올라가자. 비바도 올라와. 들어가자. 들어가자.
맛있는 초당 옥수수에 껍질. 귀신같은 1, 2.
먹을래?
옥수수 귀신이에요.
일리. 먹어, 먹어, 먹어.
임신 중인 별이한테는 한 개를 통째로 특식으로 줬습니다. 설탕 같은 초당 옥수수에 정신을 못 차리죠. 혜성이도 못 오게 몸으로 막네요. 이제 슬슬 이 녀석도 독립을 할 때가 되긴 했어요.
없어, 없어. 다 먹었어. 없어.
알을 품는 정이는 여전히 화가 나 있고요. 다행히 아직까지 깨지거나 한 알은 보이지 않습니다. 얼굴이 다 젖도록 물 먹고 가슴이 다 부풀 정도로 밥을 먹은 병아리들. 얘들도 이제 취침 준비에 들어갑니다.
집으로!
마지막은 새머리견 비바의 매드무비.
비틀즈야? 집으로! 들어와. 들어가. 가자. 집으로. 비바 하지마. 집으로. 가자. 집으로. 가자. 집으로.
아, 저 왜 나와 있어?
저기 있어.
아니, 쟨 또 뭐야?
또 뭐야? 비바, 저기 닭 있어, 닭. 암닭. 암닭 집으로.
오늘도 어찌저찌 끝났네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김줄스였어요. 뿅.